뭐라고요? 자궁을 드러낸다고요? 여보, 그렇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할 수도 있다는 거잖아. 맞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 혹이 근종으로 추정되긴 하는데 보시면 지름이 10cm 정도 되거든요. 생각보다 커서 이건 수술을 하는 것밖엔 방법이 없고요. 일단 배에 구멍 3개를 뚫어서 할 거긴 한데 수술 도중에 조직을 떼서 검사를 해보고 만약이라도 암세포가 확실하면 개복을 하고 자궁을 드러내는 대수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 선생님, 그거밖에 방법이 없습니까? 자궁을 드러내는 건 좀 그렇지 않나요? 여보, 어쩔 수 없다잖아. 아니, 암이 확실해도 암만 떼어내고 자궁은 괜찮으시면 남편분 잠깐 나가 계시겠어요? 아니, 여자가 자궁이 없으면. 내가 마저 듣고 얘기해줄게. 잠깐 나가 있어. 잠시 후. 죄송해요, 선생님. 저 사람이 남편분 말고는 보호자가 없을까요? 보호자 동의가 있어야 수술이 가능한데 저렇게 나오시면 좀 어렵죠, 아무래도. 네, 그런데 사실은 저도 좀 묻고 싶긴 해서요. 말씀하시죠. 제가 결혼한 지 5년이나 됐는데 아직 아이가 없거든요. 그런데 자궁을 드러낸다는 건 영영 아이를 가질 수 없다는 뜻이잖아요. 남편도 그래서 저러는 것 같은데 혹시... 안타깝긴 저도 마찬가지지만 방법이 없어요, 지금은. 혈액검사 결과에서도 암 위험 요소가 아주 높아서요. 네, 그렇군요. 수술 날짜 잡죠. 그날 밤. 어이구, 내 팔자야. 세상에 이게 무슨 일이니? 속상하시죠, 어머님? 너 사망보험금 들었지? 그거 수령이 누구로 돼 있냐? 네? 갑자기 그게 왜 궁금하신 거예요? 아, 혹시라도, 만약에라도 만에 하나라는 게 있으니까 묻지. 수술비는 보험으로 다 되는 거지? 암 치료비 그거 돈도 만만치 않던데 너 쟁여둔 돈 있지? 어머님, 지금 진짜로 그게 궁금하신 거죠? 당신도. 우리 철근이 사업 이제 겨우 잘 되기 시작하는데 찬물을 끼얹어도 유분수지. 저 좀 서운하려고 그러네요. 네가 왜 서운해? 내가 서운하다.
철근 씨 골프 장비 사업 제안한 것도 저고 이만큼 오게 한 것도 저예요. 초반에 자리 잡을 때 도움 준 고객들도 다 저희 친정 지인들이고요. 뭐야 당신. 그래서 지금 생색내는 거야? 어머님, 솔직히요. 제가 아니라 철근 씨가 암이라고 했어도 지금처럼 저한테 그렇게 얘기하셨을까요? 왜 예를 들어도 내 아들을 걸고 넘어지니 재수없게. 이러다가 어머님 저 자식도 못 낳는다고 씨바지라도 들이시겠어요. 못할 건 또 뭐 있니? 나 같았으면 이런 상황에 내 발로 알아서 기어나간다. 그날 새벽. 당신은 왜 못 자고 뒤척여? 당신도 심란해? 그냥 잠깐 화장실 다녀온 건데. 혹시 말야, 당신 생각도 어머님이랑 같아? 말해 아냐? 그렇구나. 무슨 말인지 안 해도 알겠다. 나 수술할 때 엄마 올라오시라고 할 거니까 병원에 아무도 오지 마. 당신도 어머님도. 그거 듣던 중 반가운 소리네. 안 그래도 난 병원 질색이거든. 환자들 보고 있으면 내가 다 병자 된 것 같아서 기분 더러워. 내가 도대체 어떤 사람이랑 결혼을 한 건지 모르겠다. 당신 이번에 병원에 들어가서 쉬는 김에 생각을 좀 해봐. 뭘 생각해야 되지 내가? 자궁 없는 여자는 좀 그래. 말 좀 예쁘게 하면 안 되니? 똑같은 말이라도 자궁 없는 여자가 뭐니? 아, 왜 자는 사람 깨워놓고 승질을 지가 내. 그럼 자궁 없는 여자가 낫냐? 애 못 낳는 여자가 낫냐? 둘 중에 선택해. 내가 여태까지 당신만 잘 되라고 뒷바라지하면서 살았는데 태어나서 처음으로 후회라는 걸 한다. 사람은 궁지에 몰려야 본색이 드러난다더니 어머님이고 당신이고 딱 그 꼴이네. 너 지금 그 말 이혼하자는 뜻이냐? 난 연애할 때도 헤어지자는 말 함부로 하는 사람 아니었던 거 잊었어? 생각 좀 해보겠다는 뜻이야. 한 달 후 병원 입원실. 205호 수술실에 컴플레인 건 사람이 너냐? 네? 어떤 거 말씀이세요? 근데 누구세요? 나 옆병실에서 왔어. 너 왜 그랬어? 뭘 말씀하시는 건지. 수술실 천장에 붙어있던 거 그거 네가 건의했냐고. 아, 그거요? 제가 했어요. 맞아요.
왜 그랬는지 설명 좀 해봐라. 제가 뭘 잘못했나요? 잘이고 잘못이고 궁금해서 그래. 드러나 보자. 아니 뭐, 제가 자궁암으로 수술을 했거든요. 근데 수술실에서 마취 직전에 천장에 붙어있는 그 글씨가 보이는 거예요. 산모와 아기의 첫 만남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그거 맞지? 네. 아줌마도 아시네요. 나 아줌마 아니야. 처녀야. 아무튼 그래서 건의했어? 네. 아무리 산부인과지만 여기엔 꼭 아이 낳으러 오는 사람만 있는 건 아니니까요. 잘했다 너. 네? 실은 나도 그게 참 짜증이 났거든. 내가 이래봬도 솔로야 솔로. 산모가 아이랑 처음으로 만나는 느낌이 뭔지 그런 감정 평생 느껴보지도 못했고 앞으로도 모를 텐데. 치, 나도 너랑 같은 수술했거든? 근데 그걸 보는 순간 눈물이 핑 돌더라니까? 간호사 말로는 마취하고 나서도 계속 울더란다 내가. 안 그래도 속상하고 짜증났는데 그걸 바꿨다는 얘기를 들으니까 내 속이 다 시원하더라 야. 아, 그러셨어요? 누가 그런 기특한 생각을 했는지 궁금해서 내가 간호사들을 살살 긁었더니 네가 했대잖아. 너 내가 찜했다. 나랑 친구하자. 네? 친구요? 왜? 친구하긴 내가 나이가 너무 많긴 하지? 그럼 너 편한 대로 불러. 언니든 이모든 아줌마든 다 좋은데. 너 이제부터 내 베프다? 오케이? 아니, 저 오늘 지금 방금 처음 뵀는데. 그런 게 어딨어. 좋으면 좋은 거지. 네가 손해볼 일은 없을 거니까 그렇게 해. 잠시 후. 환자분, 병실 지금 옮겨도 될까요? 병실을 왜 옮겨요? 308호실 최은실 환자분이 2인실 요청하셨어요. 특실로요. 환자분이랑 같이 쓰시겠다고요? 아줌마가요? 그냥 짐 옮기면 된다고 하셨는데 모르셨어요? 잠시 후. 아줌마, 혹시 특실 신청하셨어요? 어, 그랬지. 왜?
왜 그러셨어요? 저 보험금 그만큼 안 나와요. 내가 이제부터 넌 베프라고 안 했니? 난 베프한테 충성을 다하는 편이야. 의리 있는 년이란 뜻이지. 대신 배신하면 얄짤없다. 그렇다고 특실을... 암 치료받는 게 어디 쉬운 일이야. 이왕이면 편하고 대접받자고. 너 세상에서 제일 짜증나고 치사한 게 뭔지 알아? 줬다가 뺏는 거요. 옳거니 역시 통하는구나. 난 그런 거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하는 사람이니까 너도 의리 지켜라. 저는 도대체 뭐가 뭔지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하자는 대로 해. 지금까지 그래서 손해본 사람 아무도 없어. 그렇게 안 해서 손해본 사람은 수두룩 빽빽해도 말이야. 알았지? 며칠 후 입원실. 오지 말라고 했다고 수술할 땐 코빼기도 안 비치더니 무슨 일이래? 수술 잘 됐냐 어쩌냐 전화 한 통 없더니 뭐하러 와 오기는. 뭐 꼭 너 보러 온 건 아니야. 그러시겠지. 진비서까지 뭐하러 왔어? 뭐 좋은 거 볼 거 있다고. 제가 같이 오자고 했어요. 글쎄 뭐하러 그러냐니까. 같이 와서 할 얘기가 있으니까요. 뭐지? 이 분위기? 설명이 꼭 필요한가요, 사모님? 저희 오빠랑 저 신혼여행 다녀왔어요. <laughs> 내가 뭘 잘못 들었나? 뭐라고 그랬어? 무슨 여행? 말 그대로야. 더 설명할 것도 없어. 보라랑 신혼여행 다녀왔으니까 이제 당신이랑 도장 찍고 그 다음에 우리 결혼할 일만 남았어. 들을수록 가관이네. 진비서 너 몇 살이니? 24이죠. 사모님보다 훨씬 어린 나이요. 근데 나이가 뭐 중요해요? 마음만 통하면 됐죠. 마음 통한 거 맞니? 돈 아니고? 너 실질적으로 너희 집 가장이라고 그래서 내가 얼마나 잘해줬는데 내 뒤통수를 때려. 나왔다. 차가 밀려서 좀 늦었어. 어머님, 이 사람 하는 얘기 좀 보세요. 둘이 결혼을 하겠대요, 글쎄. 이게 지금 자궁 드러낸 수술한 부인 앞에 와서 할 소리예요? 그게 못할 소리냐? 넌 도장이나 찍어라. 얘 뱃속에 내 손주 들었다. 난 애 못 낳는 며느린 필요 없어. 애부터 덜컥 가져놓으니까 얼마나 좋니 그래?
막장 드라마도 이런 막장 드라마가 없네. 뭐 어떡해. 링거병이라도 집어 던져드려요? 나왔다, 현아야. 내가 치킨을 몰래 숨겨오느라고 얼마나 고생... 정말 혹시 이건 무슨 시츄에이션? 가만히 있어봐. 어디서 많이 본 얼굴인데? 누구냐, 이 여시 같은 아줌마는. 집안 얘기 중이니까 잠깐 좀 나가주슈. 오호라, 너로구나. 잘 만났다, 이년. 어머, 천박하게 어디서 치킨을 막 집어던지고 이러세요? 내가 치킨을 얼마나 좋아하는데 오죽하면 이걸 집어던지겠어. 그리고 내가 치킨만 집어던질 줄 알아? 내 인연! 아이고, 왜 이래요? 누구신데 이래요? 현아야, 이 인간이 그 인간이냐? 너 수술한다는데 사망보험금 어쩌고 하냐? 맞아요. 저희 시어머니. 근데 아줌마 왜 그러세요? 이거 놔! 어? 숨 막혀! 아우, 내가 내 며느리 이혼시킨다는데 네가 뭔데 이 지랄이야? 이혼, 이혼. 내가 뭐냐고? 너 나 모르겠냐? 강경자 이년아! 글쎄 누구? 언니 언니 아영을 떨어댈 땐 언제고 이년은 언니 얼굴도 못 알아보냐? 은실 언니? 언니 소리가 나오냐? 내가 왜 네 언니야? 내가 한 번에 널 못 알아보긴 했다. 무슨 인조인간이니? 얼굴에 오죽 손을 댔으면 내가 긴가민가 했다니까. 아유, 언니, 아유, 잘못했어요. 제가 죽을 년이에요. 너 때문에 내 친구들 화병으로 다 쓰러졌어. 내 자궁암도 니년 때문에 생겼다. 잘 걸렸어, 아주. 오늘 내 손에 죽어보자, 어디. 야, 현아야. 영안 실핀데 있나 알아봐라. 인연 몇 자리도 좀 알아보고. 오빠, 저 여자 좀 어떻게 해봐. 저러다 어머님 큰일 나시겠어. 이거 놓고 얘기하세요. 교양 없이 왜 이러세요? 니놈이 어디서 교양을 찾아, 교양을! 아, 하지 마. 아, 아파, 이거 놔. 내 머리. 아, 내 머리. 치킨뼈를 다 발라버리기 전에 다들 나가. 에이, 옳거니. 잘한다, 내 베프.
그날 밤. 아줌마, 괜찮으세요? 걱정했어요. 응, 그냥 여기 조금 소독하고 왔어. 미친년이 개야. 사람을 물긴 왜 물어? 아구 힘이 좀 세야지. 그놈의 조동아리로 사기나 치고 다닐 줄 알았더니 사람을 잡네 잡아. 그래도 이만한 게 다행이네요. 내가 그년한테 안 져. 걱정 마. 근데 아줌마, 무슨 일인지 여쭤봐도 될까요? 너 두말하지 말고 그 집안이랑 끝내라. 네? 이혼하라고. 내가 아주 그 집안 개판으로 만들어줄 테니까. 미련 없이 끝내. 저야 당연히 그러려고 하긴 했는데요. 아줌마는 왜... 그러니까 그게 말이다. 20년쯤 됐지? 최은실 시점. 과거 20년 전. 글쎄, 이번엔 확실하다니까. 언니 나 못 믿어? 나 경자야, 강경자. 널 믿어서가 아니라 난 의리 있는 년이니까 도와주는 거야. 사람 모아볼 테니까 그 전에 도장 먼저 찍어. 투자자들 절대 손해 안 보게 하겠다는 각서, 계약서. 찍지 그럼. 당연히 찍어야지. 근데 언니는 얼마나 할 거예요? 사람들한테 모아보고 모자라는 건 내가 다 할게. 역시 통큰 우리 언니. 내가 딱 말하는데 너는 내 사람들 눈곱만큼이라도 다치게 하면 내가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머리털 다 뽑아놓을 테니까 그것만 명심해. 당연하지. 나만 믿으라니까 그러네. 몇 달 후. 도대체 어떻게 된 건지 말을 해보라니까. 죄송해요, 사모님. 죄송하면 그럼 다야? 이 투자계약서 뭐야? 내가 알아보니까 이거 가짜라던데. 공증도 안 받은 거. 너 어떻게 이런 걸 나한테 들이밀고 돈을 받아가? 드릴 말씀이 없어요. 죄송하단 말밖엔. 최 회장이 책임질 거야? 너 그년이랑 한편인 거 아니야? 아니에요, 사모님. 저도 정말 몰랐어요. 죄송하면 다고 몰랐다면 다냐고. 빨리 그년 잡아다가 내 앞에 데려와. 당장 내 돈 물어내라고.
연락이 안 돼요. 그럼 어쩔 건데? 내가 너 믿고 투자했는데 네가 나한테 사기를 치는 게 말이 돼? 사모님, 진정하세요. 일단 제가 다 드릴게요. 뭐? 네 돈으로 다 보전해주겠다는 거야, 그럼? 네, 그래야죠. 사모님한테 손해 입힐 순 없죠. 그러니까 거래 끊겠다는 말씀은 거둬주시고요. 저 봐서 한 번만 눈 감아주세요. 제가 그년 어떻게 해서든 죗값 치르게 할 테니까요. 내가 항상 널 믿지. 그럼 누굴 믿겠어? 하여간 알아서 해봐 어디. 다시 현재. 말도 안 돼. 저희 시어머니가 그렇게 들고 날린 돈이 몇십억이나 된다고요? 그렇다니까. 내가 지인들 통해서 전달해준 돈만 해도 최소 30억이야. 어디 그것뿐이었겠어? 세상에, 아줌마 그런 분이셨어요? 얘 좀 봐라. 네 시애미 죄 지은 얘기하는데 왜 네 눈이 반짝거려? 너도 혹시 뭐 내 돈 얘기 듣고 네 시어미처럼 나 배신 때릴 생각하니? 딱 말하는데 나 금사빠라고 했다. 금사빠요? 사람 좋아서 꽂히는 것도 금방, 돌아서는 것도 금방이야. 꽂히면 한없이 퍼주지만 돌아서면 죽을 때까지 패는 게 나 최은실 스타일이라고. 아이, 아줌마 돈에 관심 없어요, 저. 저도 돈 많아요. 네가? 너 혹시 네 시애미한테 돈 받았냐? 아니요. 저 어릴 때부터 아빠가 투자 개념을 가르쳐 주셨어요. 처음엔 운동화 리셀로 시작했는데 그게 점점 커져서 저도 돈 꽤 많다고요. 아줌마 돈 하나도 안 부러워요. 그래? 그뿐인가요? 저 인간이랑 이혼하면서 위자료에 재산분할, 상간녀 소송까지 다 할 거라고요. 다 받아낼 거예요. 어쭈, 제법이다 너. 이런 똘똘한 년을 봤나? 재산분할도 얼마든지 가능할걸요? 저 인간 지금 하고 있는 사업도 제가 다 키워준 거예요. 사실 능력도 감도 별로 없는 인간인 건 알았는데 그래도 남편이니까 제가 다 뒷바라지한 거죠. 그래? 무슨 사업 하는데? 골프장에 필요한 물품들이랑 골프 용품들 납품하는 업체예요.
혹시 아까 그 인간, 네 남편... 맞네. 뭐 맞아, 곽철근. 맙소사, 아유, 내가 그 싸가지 네 시엄마 때문에 정신이 없어서 못 알아봤네? 저희 남편을 아세요? 너 나랑 합작하자. 합작이요? 우리 둘이서 그 인간들 폭삭 망하게 하자고. 아줌마는 왜요? 저희 시어머니 때문에요? 너 날 뭘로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나 골프장 3개나 가지고 있다. 거기에다 곽 사장이 납품한다고. 그러면 그렇지. 거래 싹 끊을 거다. 그건 저희 시어머니 때문인가요? 아니면 저 때문인가요? 둘 다지, 이년아. 내가 말했잖아. 나 의리 있는 년이라고. 와, 아줌마 짱! 진짜 멋지시네요. 네가 멋지니까 나 같은 멋진 사람 만난 거야. 가만히 있어보자. 어디서부터 시작을 한다? 석 달 후.
너 제정신이냐? 재산분할 못 해주니까 당장 고소 취하해. 그리고 얘 고소한 것도 당장 취하해.
미쳤니? 내가 그걸 왜 취하해? 내가 뭐가 아쉬워서. 언니, 나 돈 없어요. 알면서 그래요. 응, 알아서 그래. 평생 갚아. 마음으로도 물질적으로도 평생 나한테 죄 지은 기분 느끼면서 살라고.
제발 이러지 마. 네가 몰라서 그러는가 본데 나 지금 사업 망하기 직전이라고.
알고 있어.
네가 어떻게 알아?
다 아는 수가 있지.
너 그때 병실에 같이 있던 여자, 우리 엄마한테 닭다리 집어던진 그 여자랑 짰냐?
그러네, 맞네. 언니 그 여자가 청수 골프장 회장님인 거 다 알고 있었던 거죠?
회장님이 엄마 사기죄로 고소했던데 그것도 그렇고 내 사업 거래 끄는 것도 그렇고 네가 다 사주한 거구나. 맞지?
눈치 한번 빠르다. 머리가 그렇게 늦게 돌아가가지고 어디 사업 제대로 하겠니? 어머, 언니, 그 회장님이랑 친해요? 정말이에요? 하, 얜 또 왜 눈이 반짝거려? 넌 저 인간이랑 잘해봐.
아니에요, 언니. 저 그 회장님 좀 소개해 주시면 안 될까요? 말 좀 잘해주세요. 너 뇌가 텅 비었니? 네가 나한테 무슨 짓을 했는데 지금 그딴 소리를 해? 왜 이래요, 언니? 그래도 오빠랑 살붙이고 산 정이 있는데. 아, 이래서 지랄도 유분수라 그러는 거구나. 니네 아직 끝 아니야. 그 짓꼴 못 면하게 해줄 테니까 기다리라고. 어쩌니? 어머님이 사기친 돈 그것도 꽤 되던데. 그것까지 다 갚으려면 뼈골 좀 빠지겠다. 너도 같이 하지 그래? 식당 나가서 설거지라도 해. 가만히 있어봐. 그럼 지금 뭐야? 오빠 개털 되는 거야 진짜로? 그냥 농담 아니었어? 개털이라니. 지나가던 개가 들으면 자존심 상하겠다 얘. 말도 안 돼. 내가 오빠를 왜 만나는데? 나 이 결혼 안 해. 못해. 언니, 몰라요 그냥. 언니가 살아요 그러면. 나 그 회장님 소개해주고, 응? 야, 진보라. 너 그게 무슨 소리야. 이제 와서 나는 너 없이 어떻게 하라고. 잘들 논다. 쟤한테 뭐 가방이라도 해준 거 있음 그거라도 빼서 챙겨놔. 한 푼이 아쉬워서 그거라도 팔고 싶어질 때 올 테니까. 내가 해주는 마지막 조언이니까 새겨 듣고. 며칠 후. 말도 안 돼. 아줌마 뭐 그냥 골프장 한 개 수준이 아니던데? 아니, 혼자 몸으로 어떻게 그렇게까지 사업을 키웠어요? 그러니까 너 나한테 잘하라고. 알다시피 나는 남편도 없고 애도 없어. 여자 혼자 거기까지 갔으면 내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알겠지? 존경스러워요. 어머님한테 그 큰 사기를 당하고도 그걸 다 버텨내고. 내가 딱 말하는데 너 싹수했어. 곽철근이를 내가 그 자식이 그 사업한 줄 알고 은근히 걔를 노리고 있었는데 말이야. 그게 다 네 생각이었다니. 진짜 재능 있는 애 따로 있는 줄도 모르고 내가 그동안 삽질을 했네 했어. 아, 제가 뭘요. 그냥 그런 거 하면 좋지 않을까. 공부도 좀 하고 그러다 보니까 알게 된 거죠. 내 말이 바로 그 말이야. 너 내가 키워줄 테니까 쑥쑥 좀 커라. 나도 이제 일선에서 뛰는 거 버겁다. 네, 키워만 주십시오, 회장님. 아, 그놈의 회장님 소리 너한텐 듣기 싫다니까 그냥 아줌마라고 해. 그게 더 친해 보이고 좋아.
친한 사람이 그렇게 없어요? 나처럼 어린 여자랑 친해 보이고 싶게? 그래! 하여간 기억해. 난 금사빠야. 네네, 제가 받들어 모시겠습니다. 그 후 자궁암 수술하고 깔끔하게 이혼하고 자칫하면 너덜너덜해질 뻔했던 제 인생에 정말 영화 속 히어로처럼 나타나신 회장님은 저를 수양딸 삼아주셨습니다. 이혼하면서 위자료와 재산분할로 받은 돈, 상간녀 소송에서 받은 보상금은 그냥 푼돈 정도고요. 지금은 멋쟁이 은실 아줌마 밑에서 다시 처음부터 사업을 배우는 중이죠. 제가 중요한 거래를 몇 건 성사시켰더니 저를 후계자 삼겠다면서 절차를 밟고 계시죠. 세상엔 마음먹기 따라서 혼자서도 즐겁고 행복할 수 있는 일들이 너무 많네요. 일에서 얻는 성취감도 장난 아니고요. 저도 아줌마처럼 멋지게 나이 드는